지니키즈.
얼음배 위의 푸근이 3.
빵빵빵.
어?
좋은 아침.
안녕하세요, 박성실 경감님.
응? 너 눈이 왜 그래? 울었니?
그게요.
아니 이런, 베오, 무슨 일인지 나 박성실 경감에게 다 말해보렴.
네.
이건 이 사건 되고, 이건 이게 아닌데. 머리 쓰는 일은 정말 힘들어. 박성실 경감님, 어디 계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스테고 케라스, 대답하게 오바.
박 경감님, 저예요.
사건이 생겼어.
응? 아니, 무슨 사건인데요?
푸근이가 실종된 사건이야.
푸근이가 없어져요? 아니, 어쩌다가요?
길게 얘기할 시간이 없으니 스테고 케라스, 내가 지니마을 중앙에서 동쪽으로 찾아볼 테니 자네는 서쪽으로 찾아봐주게.
알았어요.
푸근이를 찾거든 무전기로 꼭 연락을 줘야 하네.
에, 걱정 마세요. 꼭 연락할게요. 급하다, 급해.
아, 냠냠냠. 자기야, 곶감 안 먹을 거야?
자기 먹어.
<laughs> 아, 와, 배불러. 쉬어야겠다.
아니야, 이건 내가 치울 테니 자기는 편히 쉬세요.
고마워, 자기야. 아야, 어우, 너무 많이 먹었나? 으히.
이상하군.
어디 가요?
그게 아니고 푸근이가 왜 아무 말 없이 집을 나갔을까? 베오, 나한테 말하지 않은 게 있구나.
그게 어제 아침에요.
부! 바다 사나이가 가신다. 노를 저어라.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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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푸근아!
왜?
잠깐 여기로 와봐!
붕붕, 쉬, 붕붕붕, 붕붕.
푸근아! 이거 네가 낙서했지?
아니.
뭐? 이 파란 색연필 네 거 맞잖아.
내 거 아닌데?
거짓말쟁이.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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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이리 줘.
싫어. 어? 형이 준 건데 왜 뺐어?
내가 언제 줬어?
옛날 옛날에 준 거잖아. 내 거야.
웃기지 마.
아야,
여기에 네 게 어딨어? 여기 있는 물건 다 내 거야.
아니야, 아니야.
좋아. 이거 누가 했는지 솔직히 말해. 그러면 돌려줄게.
몰라, 몰라. 돌려줘, 돌려줘.
거짓말하고 고집만 세고. 너 같은 동생 없어졌으면 좋겠어. 어디가?
몰라. 나 형아 동생 안 할 거야.
그런 일이 있었구나. 배우야.
네.
누구든지 하루에 화가 나거나 나쁜 마음이 생길 때 7번만 참으면 무슨 일이든지 해낼 수 있는 거란다. 그것이 바로 지니마을의 평화를 이룩하는 첫 발걸음이기도 하지.
7번만 참으면 평화가 이루어지나요?
<laughs> 그래, 7번.
앞으로 그렇게 할게요. 그런데 박성실 경감님, 푸근이를 찾을 수 있을까요?
<laughs> 걱정하지 마라. 오늘 안에 푸근이를 꼭 찾아줄 테니 힘을 내.
네.
영자! 영자!
도대체 호두집이 어디 있는 걸까?
힘들어. 배고파.
여기선 개나리네가 가까우니까 가서 아침밥을 얻어먹을까?
번호!
왜 그래, 바나노?
저기 봐, 굴러가!
굴러가다니. 찾았다! 야호!
배우와 싸워서 집을 나간 푸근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얼음배 위의 푸근이 제4편을 기대해주세요.